반갑습니다, 여러분. 영산대학교 미래융합대학 인문문화융합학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문학이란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인문학이란 인간과 관련된 근원적 문제나 사상, 문화 등을 중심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을 말합니다. 따라서 인문학은 자연과학의 상대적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이 인문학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문학은 왜 필요할까요? 첫째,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둘째, 인간에 대한 예의를 알기 위함입니다. 셋째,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넷째, 타인과 소통하는 법을 알아가기 위함입니다. 다섯째, 스스로 생각하는 법을 배우기 위함입니다. 여섯째, 올바른 내 모습을 발견하기 위함입니다. 영산대학교 인문문화융합학과의 비전과 인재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전입니다. 영산대학교 인문문화융합학과는 지역과 산업체, 학교가 협력하여 더 지혜롭고 행복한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둘째, 인재상입니다. 저희 학과의 인재상은 인문학적 소양을 기반으로 해서 지역사회 행복을 선도하는 창의 융합 인재가 되는 것입니다. 영산대학교 인문문화융합학과 교육 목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참된 인성을 기반으로 한 문제 해결 역량을 갖춘 미래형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둘째, 인문학적 사유를 기반으로 한 지혜로움을 통해 지역사회 혁신에 공헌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셋째, 실용성과 인문학적 가치를 융합한 자기주도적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영산대학교 인문문화융합학과는 문화해설사, 독서 논술지도사, 인문학 강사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교육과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논어 등을 중심으로 한 동양철학 과정입니다. 둘째, 시를 중심으로 한 문학 과정입니다. 셋째, 인문학과 사회과학, 과학, 경제 및 경영학을 결합한 융합 과정입니다. 넷째, 인문학적 소양 함양을 위한 각종 문화유산 탐방 및 문화기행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의 그림은 인문문화 및 향토문화기행 프로그램의 일환인 서원을 방문한 사진입니다. 서원에 대한 설명을 들은 후 정자에서 동양철학의 정수 중 하나인 논어에 대한 특강을 듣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다도에 관한 특강을 듣고 있는 사진, 보수동 책방 골목을 탐방한 사진, 그리고 신편입생 오리엔테이션 사진입니다. 다양한 특강과 지역문화 탐방을 통해 여러분은 삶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사진은 문화탐방 특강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양산 시립박물관을 방문한 사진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도예가 김진량 선생의 특강 사진입니다. 여러분들은 지역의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될 것이며 수준 높은 특강을 통해 삶의 질을 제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인문문화융합학과와 함께 진정한 나를 찾는 행복한 여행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여행을 마칠 즈음 여러분은 지혜로움을 갖춘 행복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무엇이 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은 인문문화융합학과에게, 인문문화융합학과는 여러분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습니다. 입시 관련 문의는 하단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